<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일, 이제 드디어, 어, 이천이십사 년, 예, 마지막 한 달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또 대응을 해 보도록 하죠. 아, 미국은 이제 뭐 반장만 했다, 그죠? 어, 일단 뭐 최고치 달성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어, 일단 엔비디아가 상승을 했고, 어, 그렇습니다. 음. 자, 대체적인 분위기는, 어, 어, 상당히 좀 좋은 분위기에 연말에 산타랠리 분위기가 미국 시장은, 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어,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산타랠리 실종에 매일매일 단타, 어, 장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종목들 몇몇 종목은 연속으로 좀 급등을 하면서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갖다 보여주는, 어, 그런 흐름입니다만은 시장 자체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어, 좋은 종목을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어, 가지고 갈 수 없는, 어, 그런 이제 불신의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좋은 장이 와야 될 텐데요. 우리 국내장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해외장 하는 거, 어, 조금 부럽기도 하고, 어, 재빨리 해외 시장에 진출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뭐 상당히 좀 수익을 많이, 어, 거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뭐 우리 시장, 어, 역대급으로, 예, 러시아 다음으로 제일 안 좋은 시장이었다. 뭐 이렇게 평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산이 고, 어, 골이 깊으면 또 산이 높다고, 어, 많이 떨어진 만큼 또 올라올 거리는 또 많다라고 보고, 어, 긍정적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슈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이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최대 고객 아이에스티, 예, 에이치비엠 수혜 기대감이고요. 바이든은 추가 반도체 제재 완화에 미국 반도체 관련주가 상승했다는 점. 반도체 관련주들 좀 보도록 하는데 연속성은 좀 떨어질 거니까 일단은 뭐 단, 단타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도널드 트럼프가 토큰화를 통해, 예, 미국 금융시장 혁신을 추진한다 할, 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면서 저번 주에, 어, 금요일장, 어, 시간의 거래에서 토큰 관련주들이 대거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어, 갭으로 떠서 시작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토큰주 같은 경우도 이슈상으로는 이게 단발성이 아니고 지속성입니다. 그죠? 예, 정치권에서 한동훈 대표가, 어, 이 토큰에 대해서, 어, 시류를 갖다가 역전시킬 수 없는 하나의 큰, 어, 물결이다라고, 어, 그런 식으로 좀 말을 했기 때문에, 어, 토큰화라든가, 음, 그 다음에 코인 뭐 이런 쪽은 하나의 그, 어, 시대를, 어, 반영하는 하나의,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뭐 저기 좀 떨어지면은 봐야 되는데 오늘 아침부터 갭 상승을 해버리면은 참 애매하단 말이에요. 예. 어쨌든 뭐 트레이딩 개념입니다. 자, 양자 컴퓨팅 기술 로드맵 공개를 했고요. 어, 시연을 했는데 미국에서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예, 요거가 이제 어, 미국에서 이제 퀀텀, 어, 퀀텀인가요? 예, 그 관련주, 그러니까 양자 관련주들이 어, 대체적으로 급등하는 양상이었습니다. 자, 우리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엑스게이트라든가 케이씨에스 이런 쪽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포스코가 로봇기업 뉴로메카의 백억 지분 투자, 협동로봇 강자 유니버셜 로봇이 내년도 한국 서비스 문 연다. 아, 로봇 관련주들도 뭐 결국은 오늘 어, 요즘 그 인공지능 쪽이 급등하지 않습니까? 에, 급등하는 가운데 그 부분을 어, 이제 담는 그릇 자체는 로봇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로봇 관련주들도 어, 중요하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단발성은 아니에요. 음. 강북 횡단, 횡단선 신속 재추진, 성북구 이십육만 명의 서명 서울시 전달 이렇게 했는데요. 예. 어, 오세훈 시장 요즘 뭐 조금 정치적으로 좀 바쁜데 뭐 들어줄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거 나오게 되면 항상 올라가는 것들이죠. 특수건설, 한국종합기술, 뭐 동아지질. 자, 디엠에스는 삼십억 규모의 자사주 취득 결정, 어, 추후에 소각 예정입니다. 디엠에스 단독으로 보고요. 자, 기아가 배터리 구독, 예, 내년 출시, 택시용 어, 피브이 파이브 적용 검토다. 어, 이거는 이제 그, 음, 그 배터리를 갖다 교체하는 어, 교환 방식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셀루메드라든가 민테크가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 웹툰 산업 고공비행이다. 만화에서 영화, 드라마로 확대되고 있다. 어, 핑거스토리하고 디엔씨 미디어 어, 이런 쪽을 어, 보도록 합니다. 자, 한울반도체는 제주맥주 주식을 백억 원어치에 에, 취득했다. 어, 제주맥주 안 그래도 뭐 재무구조 안 좋은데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인간조종사 압도하는 인공지능 파일럿, 민간 군 기업 힘 합쳐야 된다. 어, 이런 거는 이제 드론 관련주 쪽이 되겠네요. 자, 플라스크는 어, 백이십억 규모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이 나왔다라는 소식 있고요. 촘촘해진 북미사일 방어 시스템이다. 한국판 사드 어, 엘에스에이엠 완성. 아, 요거는 이제 어, 한일단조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요쪽이 어, 요 미사일조 되겠습니다. 예, 기타 이제 방산주도 같이 보고요. 자, 인본, 인보사 의혹, 예, 모두 무죄다. 예, 법원 무리한 어, 검찰의 기소 일침.
검찰이면 다인가. 음. 자, 코오롱 티슈진 어, 보도록 하고요. 코오롱 생명과학, 코오롱 글로벌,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컨테이너선 네 척을 일조 천억 정도의 수주를 받았다. 어, 소식 나와 있죠. 조선주도 계속해서 어, 트럼프 시대의 어, 긍정적인 부분이니까 계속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조선주 쪽 하고요. 어, 인보사 관련주, 어, 방산주, 삼자배정 유상증자, 드론 쪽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개, 개별 지, 지분 취득, 어, 그리고 웹툰하고 컨텐츠 관련주, 어, 그리고 구독형 배터리 교체 관련주, 비엠에스, 어, 주주배정, 어, 어, 이건 주주 친화적 정책, 그리고 이제 어, 건설 쪽 하고요. 로봇주, 양자 컴퓨팅 관련주, 어, 토큰 관련주하고 반도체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자, 어, 활기찬 월요일 되시고요. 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